봄방학이 끝나고 초중고등학교가 최근 개학을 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학교 앞 어린이보호구역에서 교통법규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이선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하교 시간 경남 창원의 한 초등학교 앞. 보행자가 초록불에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경차가 멈추지 않고 우회전합니다. 잠시 뒤 이번엔 트럭이 일시정지도 하지 않고 횡단보도를 그대로 통과합니다. 초록불에 건너려던 보행자는 깜짝 놀라 멈춰서고 반대편에선 어린이들이 횡단보도를 건너기 시작합니다.
일시정지 얘기는 들었는데 또 바쁘다 보니까 오늘 못 지켰네요. 근데 원래는 잘 지킵니다.
황색 복선이 칠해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주차하거나 정차를 하는 것도 불법인데요. 단속되면 일반 도로에 최대 3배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그러나 학교 정문 근처 어린이 보호구역에도 트럭을 세워놓고 과일을 파는 사람들이 여럿 보입니다. 주정차 금지구역이라고 적힌 글자 위에 버젓이 차를 세우기도 합니다.
신장통이라서 마땅하게 주차할 데가 없어갖고 이게 합차가 되니까 지하 주차장에 못 들어가서 할 수 없이.
어린이 보호구역마다 설치된 무인 단속 카메라에 과속이나 신호 위반으로 적발된 사례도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나오신 이유가 좀 어떻게 되실까요?
아, 너무 걱정돼서요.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와의 사고는 12대 중과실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험가입 및 피해자와의 합의와 관계없이 형사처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로 숨지거나 다친 12세 이하 어린이 수는 이른바 민식이법이 시행된 2020년 줄었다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국 16,000여 곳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불법 주정차, 음주운전 등 법규 위반 행위에 대해 다음 달 말까지 특별 단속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선영입니다.